종훈이 나와라. 종훈이 나와. 나와, 나와.
유중아! 까꿍! 유중아!
술도 마실 때 먹어야 되는데.
완전 개판을.
어? 야, 속도도 있지.
유정! 나요!
뭐.
유정 나요!
챙겨놓고 마셔야지. 나중에 거기 한번 먹고 왔네. 아, 비키니는 별로고, 비키니가 비키니 때문에 내가 연락을 한 게 아니라, 거기 바텐더가 있는데, 여자 바텐더가 있는데, 여자 바텐더가 한 10명이 돼. 근데 걔네들이 다 등판 다 막 이러고 있어. 걔네들은 한 자리에 오래 있는 게 아니라 바텐더가 계속 있는 게 아니라 여자가 이렇게.
그러지 말고 왼쪽에 적은 데 적어주지.
왼손 좀 치워봐. 왼손 좀 치워봐.
아니, 움직이잖아. 이모부도 한 말씀. 치워, 빨리.
아, 진짜 약자야.
잠시만요.
여자애라서.
한번 줘보세요. 네? 유정이를 위해서 한번 줘보세요. 그러니까 유정이를 위해서 한번 줘보세요. 안 주시네. <laughs>
우리 저기 왔는데요.
네, 그러시네. 자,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아, 이거 기다리셨어요? 기다리셨어요? 아, 쓰지 마. 자, 이제 지금 시작을 할 거니까요. 자, 주의 있게 좀 봐주시고요. 아, 꼭 연예인 같아요. 여기 왜 이렇게 카메라가 많아요? 되게 많으시네.
자, 이제 시작할 거니까요. 자, 식사하시는 거 잠시 멈춰주시고요. 자, 여기 저희 아버님, 어머님, 우리 유정이 서 있으니까요. 자기 앞에 좀 봐주시고요.
어떻게 시커매?
자, 꿋꿋하게 식사만 하시는 분 안 계시죠?
저 가.
자, 한 분도 안 계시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신윤정에게 케이크 커팅 행사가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큰 박수와 함성으로 신윤정에게 첫 돌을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그럼 첫 순서로 저 촛불 점화가 있겠습니다. 아버님이 점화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이제 음악이 나오니까요. 자, 저 여러분도 많으니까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끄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자, 잡으세요. 자, 어머님도 잡아주세요, 같이요. 자, 제가 마찬가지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꺼주시고요. 자, 찍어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저는 안 찍어줍니까? 됐습니다. 자, 그럼 이번 순서는 건배제의가 있겠습니다. 아, 저 찍으시는 거예요?
아, 예.
자, 건배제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잔이 있을 겁니다. 잔이 있으니까요. 거기다 맥주나 음료수 좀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휴, 아버님 평상시에 잘해요. 애가 오죽하면 안 가겠어요, 아버님한테. 그 어머니가 안으시고요.
안 되면 어머니 그냥 안 드세요. 이거 어머니 드시고요. 들어주시고요. 자, 다 채우셨어요. 채우셨으면 제가 볼 수 있도록 높이 좀 들어주세요. 자, 한 번도 빠짐없이 높이 좀 들어주세요. 다 드셨습니까? 그럼 제가 선창을 할 거니까요. 같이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신정하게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아, 좋습니다. 다시 한번 위하여! 자, 시원하게 한 잔씩 드시고요. 러브샷 할 수 있겠어요? 이럴 때 하지 언제 합니까? 아버님 왼손이요, 왼손. 아, 진짜. 자, 그럼 이번 순서는 자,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아싸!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여기 좀 봐주세요. 자, 이건 뭔지 압니까? 잡는 대로 여기 한 분에 뽑아갖고요. 제가 선물을 드리거든요. 제가 준비 여기 해놨거든요. 박씨죠? 근데 승이 급한 것 같아요. 그 아싸가 요즘에 유행인가요? 되게 많이 쓰시네? 이가 승훈이 성깔 있네요. 아유, 참. 승효가 그러면 안 되지. 자, 제가 하나, 자, 애가 오니까 빨리 할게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하나, 둘, 셋 하면은 내려주세요. 내려줘갖고 애가 잡을 수 있도록 좀 내려요. 예. 자, 하나, 둘, 셋 하면요. 자, 저희끼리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내려주세요. 아싸! 야, 제가 이 행사하면서 쌀 잡은 애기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니네 아빠가 미워하는 거야. 이걸 안 잡으니까. 괜히 미워하는 줄 알아? 자, 쌀로 잡았죠? 그러면 저희가 이거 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니 나와보세요. 나오세요. 자, 우리 유정이가 뭐로 잡았죠? 쌀 잡았죠? 쌀에다가 이거 넣으신 분 몇 분 계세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안 넣으셨죠? 나 절대 안 잡을 거야.
몇 번이세요? 아, 몇 번이세요? 빨리 알려줘봐요. 알려줘봐요. 그럼 우리 다시 하자. 쌀을. 자, 잠시만요. 낮은 숫자 뽑아요. 저기 안 하게. 자, 쌀 잡으신 분들 잘 보시고요. 애기는 4개네? 아까 몇 분이었어? 다 거짓말, 진짜. 4개요, 4개. 좀 알려줘봐요. 자, 아버님이 하나 뽑아주세요. 아버님이 하나 뽑아주세요. 몇 번이죠? 아버님.
5번.
안 됐다. 절대 안 됐어. 아싸! 아싸! <laughs> 5번 나오세요. 나오세요. 가주실 거죠? 아직 안 가셨어요? 자, 전달해주세요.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게 하나고, 어머니가 선물로 2개 더 준비했습니다. 잠시만요. 2개 남았는데, 그냥 하실래요? 아니, 어떻게? 한 번 잡았는데 뭘 또 잡아요? 에이, 지쳐요, 지쳐. 그건 절대 안 뽑힐 거예요. 기다려봐요. 내가 잘 살필 거야, 내가 진짜. 아까 쌀 여기 맨 밑에 있어, 쌀 아까. 자, 관심 가져주시고요. 지금 이제 마지막 2개가 남았습니다. 2개가 남았으니까요. 자, 어머니 안 했으니까 어머니 하나 뽑아주세요. 절대 쌀 그건 하지 마시고요. 너가 잡을래? 너가 하나 잡아봐. 잡아봐. 너가 하나 잡아봐. 아싸! <laughs> 어머니. Number one! One입니다. 1! 1이에요. 이상. 너 주최 측의 농락 아니야? 농간 아니야? 자, 선물 전달하고요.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없나요? 하나 더 있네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가 남았거든요. 드릴까요? 내가 꼭 하게 해줘요. 왜? 아, 싫음 말고. 참, 나 아쉬운 거 없어. 자, 마지막으로 있으니까 어머니가 하나 뽑아주시고요.
61번,
자, 61번이요. 61번 없으세요? 없으시면 다시 하겠습니다. 자, 없으세요? 없으세요? 없는 관계로 그럼 제가 갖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한 개 더 뽑겠습니다. 어머니 하나 더 뽑아주세요.
41번.
몇 번이요? 41번이요. 41번 일로 와보세요. 41번 맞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달해 주십시오. 자, 잠시만. 자, 어머니, 어머니 아직 안 끝났는데요. 아, 지겨우세요? 갈까요, 그냥? 자, 이제 마지막 이제 끝났으니까요. 자, 맨 끝으로 아버님이랑 어머님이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잠시만요.
바쁘신 가운데도 이 자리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모두 이렇게 행운이 가득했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No, no, no. 춤 시켜요. 나 진사인 거 모르죠? 춤 시켜요. 노래 시켜요.
아침부터 날씨도 안 좋고 그래서 많이 오실까 걱정했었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박수 좀 쳐주세요. 박수 좀요. 자, 이제 모든 행사가 끝났고요. 자, 아버님, 어머님이 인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인사할 거니까 잠시만 주목해 주시고요. 자, 차렷해 주시고요. 자, 차렷 경례 인사해 주세요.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요. 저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식사도 맛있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응, 이거 아닌데.